이 발판 사라져요. 발판 사라지면 떨어지, 떨어지셔가지고 양옆에 있는 그걸 올라오시면 돼요.
뭐야, 씨발.
밀쳐내기. 가까이 붙으세요. 가까이 붙으세요. 이래서 근딜이 좋아요, 여기서. 밀쳐내기. 가까이 붙으세요. 한 명도 안 되네.
현진은 왜 안 살려줘? <laughs> 아무도 안 살려줘.
가까이 붙으세요.
뭐 얘는 뭐 그냥 어우 씨발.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좀 피 달면은, 음, 아유, 좀 학원에 밀쳐내기. 가까이 붙으세요. 따라가요. 방세, 이게 뭐.
아이고 아프라.
봐봐요. 칠 분인데 벌써 반피 깠죠?
그러게.
얘는 쉬워요.
얘는 패턴이 진짜 없네요.
네. 밀쳐내기. 음.
아, 얘나 잡아야겠다.
가까이 붙으세요.
아, 또 미터기 초기화 또 안 했어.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삼 등이에요.
난 칠 등이네. 에라이. 열심히 때렸는데.
저 밑에 장판 있으면 데미지 들어오고 이속 느려져요.
음,
무난하게 좋겠다. 웬만큼 이상한 판 아니면 절대 이걸 못 깰 수가 없어요. 잘하면 우선 강태 대상은 다 틀어지니까. 딱 보면 보여요. 포션 안 빨고 많이 떨어지고.
뭐, 별거 없네요.
네.
진짜, 얘는. 일단 딜이 얼- 엄청 아프지가 않아.
그죠? 레벨이 이십팔이네요. 이제 부서져요.
어?
이제, 이제 떨어져요, 이제.
뭐가 떨어져?
밖으로 가면 떨어져요.
아, 밖으로 가면.
바닥 패턴입니다. 붙으세요.
아유, 느려, 왜.
떨어지시면 당황하지 말고 올라오시면 돼요.
전화가?
하다가요.
아씨.
보셨죠? 이게 바닥이 없어져요. 계속 조금씩 하면 돼요.
전화가 왔지만, 일단 해야겠다.
전화보다 중요한 메이플.
그리고 블랙마켓이 이틀 후에 주잖아요.
음,
좀 짜증나더라고요. 돈이 필요한데 돈 이틀 후에나 받으니까.
그러게 말이야.
한 이 분 남고 되겠다.
어? 순위가 올랐네? 떨어져서 한참 못 때렸는데.
저 아이폰 식스님은 강태 대상으로 쓰시고 쓰시고 이게 대시 스킬로 한번 따라가면 안 맞아요. 그 방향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거 엄청, 엄청 센데?
아, 이게 이속 감소 버프구나.
네. 가까이 붙으시고, 써주고,
아, 처음, 첫 판에 깨겠네. 어? 누가 아까 못, 못 깬다 그랬어.
<laughs> 제가 잘 구했나봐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나 구했는데.
아, 돌진으로 나만 밀렸어.
돌진 따라가면은 같이 따라가니까 맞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데미지가 별로 안, 안 나가니까.
어, 딜이 엄- 아프지가 않아요?
아, 많이들 떨어지시네.
여기는 안 떨어지면 딜을 더 많이 넣는다. 삼 분 남았네요.
이제 밀려갑시다.
그래서 요즘 바야르보다 이놈이 더 인기가 많아요.
그러게.
깰 수 있으니까.
네. 아주 떨어져. 네, 레이드.
아, 템파밍, 템파밍 하기에는 얘가 더 좋네요.
네.
그러니까 일단 확률이 있으니까
대신에 얘는 이십팔 제를 준다는 거. 두 개 하나가 틀린 거.
가끔 준다면 삼십 제.
네.
아, 이거 막타 먹어야 되는데.
왜 막타 먹어야 돼요?
트로피요.
아, <laughs>
아, 모든 보스에는 막타를 먹으면은 딱 트로피가 하나씩 생겨요.
아이고, 또 떨어졌다. 그렇네요.
내가 먹었어?
아, 뭐야, 현진우 이 사람이 먹었어.
아닌가?
<laughs>
아, 나 아니나 보다.
하카오닉스 결정 떴다.
나도, 아, 카오닉스다. 그지 같구만.
어, 보라색이다.
누구 잘 뜨신 분?
무적거 이십칠 째네.
엘릭서 버릴 뻔했어.
아, 일단 수고하셨습니다.